굳이 여기서 의도적으로 약간 체중을 우측을 넣거나 우측에 떨거나 절대 그러실 필요 없어요. 그냥 가운데에다 놓고 헤드만 놓으면은 자연스럽게 시선이 변화가 생기잖아요. 자, 제가 오늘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하지 말아야 될 동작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리고 나중에 꼭 해야 되는 동작 꼭 설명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꼭 보셔야 돼요. 자, 첫 번째, 드라이버가 여기 있어. 어, 내 손에 있어. 그리고 이제 공위치를 왼쪽에 포커스 두잖아요. 근데 초보자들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많이 나오는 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 이 상체가 공을 향해 있는 포지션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보시면은 지금 이 상체가 공을 향해서 이렇게 서 있잖아요. 이게 초보자들의 첫 번째 가장 많이 나오는 패턴 중에 하나거든요. 여기서. 그럼 이게 나오면 뭐가 되냐면 공을 찍어치기가 굉장히 편한 여건이 돼요. 음. 그러니까 아이언 같은 경우는 공이 가운데 있잖아요. 자, 아이언은 공이 가운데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 상체가 공을 향해 있는 느낌이 맞아요. 가운데 있으니까 여기서. 근데 드라이버 왼쪽에 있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내 상체가 여기를 쫓아간다? 절대 안 됩니다. 이 상체는 무조건 우리가 공을 향해 있는 게 아니라 공보다 우측에, 즉 어, 제가 생각한 이쯤을 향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 느낌은 거의 가운데 느낌이에요. 여기서. 어, 이 가운데를 향해 있으셔야지 공위치가 왼쪽으로 이렇게 쏠릴수록 자연스럽게 기울기가 생겨요, 여러분들. 음. 그래서 첫 번째, 절대적으로 공을 향해 서 있지 말아라. 어, 그리고 두 번째, 뭐예요, 여러분들? 머리. 이 머리 축이 공이 왼쪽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축 따라서 왼쪽으로 쏠려서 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게 두 번째예요, 여기서. 어, 이건 좀 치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오늘 레슨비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대체적으로 찍혀맞는 형태, 처음에 드라이버 칠 때 찍혀맞는 형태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사실 뒷땅은 그 다음에 내는 거지 처음에 몇 번 치긴 해. 근데 그 다음에는 뒷땅 치기 무서워서 이제 찍어, 찍어치는 형태가 많이 나오거든요. 자, 봐볼게요. 셋업 때 이렇게 돼 있는 형태. 그 다음에 셋업을 올바르게 섰고 섰는데 머리가 나가면서 이렇게 찍어치는 형태. 가서 이렇게. 지금은 제가 뽕샷을 치진 않았지만 이런 형태로 많이 스윙을 하세요. 이렇게 지금처럼 머리 쏠려 나가면서. 왜냐면 공이 왼쪽에 있으니까 같이 나가서 쳐야 될 것 같거든. 여기서. 음. 그, 이, 그럼 이 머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 다음에 설명을 드릴, 테, 드릴 거예요. 마지막 하나 더. 자, 최저점.
드라이버는 우리가 절대적으로 찍어치는 클럽이 아니에요. 제가 지금 초반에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 뭐죠? 이렇게 하면 찍어친다. 이렇게 나가면 찍어쳐진다. 절대 올려칠 수 없다. 라고 한 강조한 부분이 지금 그 부분이에요. 그러면은 이 최저점을 본다면 아이언으로 따졌을 때 우리 최저점이 공보다 앞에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가 항상 강조하듯이 상체가 명치가 앞으로 나가서 쳐도 괜찮아. 그러면 내려치기가 편하거든. 눌러 때리기가 편하고 여기서. 근데 드라이버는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드라이버는 여기서 우리가 이 최저점이 대부분 이 공 쪽 앞이 아니라 가운데, 가운데 포커스 두셔야 돼요. 가운데. 여기서 우리가 임팩트가 이루어진다라고 생각을 해야지 회전이 들어갔을 때 여기쯤에서 맞아요. 근데 내가 생각을 여기서 뭔가 임팩트를 한다고 생각했으면 회전이 들어가죠? 여러분들 그럼 훨씬 손이 앞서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하지 말아야 될 거 세 번째. 여기서. 음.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디테일하게 이제 꼭 해야 될 거. 어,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첫 번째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셋업. 셋업 포지션. 이 첫 번째 이제 셋업 포지션이 우리가 절대적으로 그냥 잘 안 되는 분들은 공 하나 여기 꽂아놔, 여기서. 자, 한 이쯤에 꽂아, 이쯤에 제가 놓을게요. 하나. 그냥 이해하기 쉽게. 여기. 응. 자, 셋업 자체를 왼쪽에 있다고 해서 바로 헤드를 갖다 대지 말고요, 여러분들. 그냥 가운데다 잡으세요. 먼저. 여기에 공이 있다 생각해요. 여기 공이 있다 생각하고 여기서 셋업을 잡아요. 그리고 헤드만 옮기세요, 나중에. 이거 이렇게 해도 여러분도 쉽게 이거 상체 잡을 수 있어요. 처음부터 여기 있으니까 본능적으로 그냥 여기로 쓰는 거예요. 왜냐면 아이언, 아이언을 연습해서 왔잖아요. 아이언을 처음에 우리가 틀을 잡기 위해서 칠 번 아이언 치는데 여러분들께서 이거 하다가 이거 오니까 공 위치가 당연히 왼쪽에 있잖아. 그럼 나도 이렇게 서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니야? 나도 모르게 서지는 거거든요. 여기서 봤을 때. 음. 그래서 나중에 이제 프로님 와서 어 너무 앞에 있다. 좀 더 가운데로 옮기셔라. 어. 그래서 이렇게 프로들이 이렇게 하라고 많이 가르치잖아. 우측 떨거라, 어깨 떨거라, 기울기를 만들어내라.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예요? 대부분 올려치기 위하, 이하게 하게끔 위해서 이렇게 떨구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건 떨궈지는 게 아니잖아요. 여기서. 응. 근데 쉽게 이해하기 편하려면 그냥 가운데 공 하나 놓고 그냥 여기서 셋업을 해요. 셋업을 하고 그냥 여기서 헤드만 갖다 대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냥 떨궈지는 포지션 나와요. 굳이 여기서 의도적으로 약간 체중을 우측을 넣거나 우측에 떨거거나 절대 그러실 필요 없어요. 그냥 가운데에다 놓고 헤드만 놓으면은 자연스럽게 시선이 변화가 생기잖아요. 시선이 변화가 생기면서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어깨가 지금 딱 봐도 떨궈져 있죠. 여기서. 음. 물론 저는 익숙하죠. 이렇게 어깨, 어깨가 저는 신경 써서 떨구진 않거든요. 근데 이러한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가운데 놓고 얘만 이렇게 앞으로 살짝 떨궈줘도 자연스럽게 시선의 변화가 생기면서 우측 어깨 떨궈지기가 편해져요. 여러분. 그거 첫 번째. 꼭 해야 되는 거 저, 벌써 첫 번째 말했어요. 자, 두 번째 뭐였어요?
머리. 어, 이 머리가 여러분들이 자꾸 공이 왼쪽에 있으니까 똑같이 여러분들이 치면서 나간다라고 설명드렸어요. 똑같아요. 자, 가운데 공 하나 놨다고 했죠, 제가. 여기다 잡고 왼쪽으로 이렇게 갔어, 여기서. 자, 치고 나서 뭐 해야 돼요? 여기서. 자, 여기서 셋업 했죠? 자, 치고 나서 이 머리가 공을 향해 있으셔야 돼요. 두 번째. 자, 볼게요. 여기 있어야 돼요. 공 쪽으로 있어요. 가운데 공이 있어야 돼요, 거기. 그래야지 올려 쳐질 수가 있어요. 어, 지금 공 하나로 벌써 두 번째, 두 가지 다 체크했잖아요. 해결했잖아요, 지금. 여기서. 자, 하나 더. 머리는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들. 이 머리는 여러분들이 나도 모르게 똑같이 셋업처럼 똑같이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여러분들 신경 쓸 수 있는 게 필요해요. 의식적인 게 필요해요. 시야에 있어야지 제가 왜 여기 있지? 를 까먹으면 안 돼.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냥 신명나게 쳐요. 그냥. 그냥 나가는 대로 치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치고, 그냥 이 생각만 하지. 어, 나가면 안 되는데? 그것만 해요. 여기서. 근데 어떻게 내가 의식을 해야지 안 나갈 수 있는지를 잘 모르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공의 가운데 하나 놓고 여기서 아, 이게 왜 앞에 있었지 이제 생각이 날 거예요. 준비하면 생각이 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아, 저 고-, 이제 머리 잡으라고 저렇게 돼 있었지 하면서 가서 그냥 잡고 이렇게 치는 거야. 머리만 이렇게. 그러면 그냥 올려치는 게 가능해져요. 여기서 알아서. 왜냐면 이렇게 내가 머리를 좀 잡는 순간 이, 해, 이 드라이버는 여기서 훨씬 아크가 커지면서 내가 이렇게 잡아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근데 잡아지는 느낌이 든다는 건 그만큼 뒤쪽에서 뭔가 임팩트가 발생을 한다는 느낌이 확실하게 들 거예요. 근데 찍어치는 분들은 이런 느낌이에요. 굉장히 왼쪽을 체중이 과하게 쏠리면서 상체가 나가버리니까 완전 찍어쳐지는 거. 여기서. 그 다음에 세 번째. 꼭 하지 말아야 돼. 세 번째. 아, 꼭 해야 될 세 번째. 여러분 죄송해요.
오늘 레슨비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아이언은 공보다 앞에서 최저점이 발생해진다. 그래서 상체가 나가도 괜찮다. 눌러 때려줘야 되고 우리가 임팩을 묵직하게 때려야 되니까 상체가 어느 정도 명치가 공보다 앞을 향해서 가도 괜찮아요. 근데 그만큼 이 최저점을 먼저 설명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냐면 어, 조금 더 여러분들이 릴리즈 포인트를 좀 생각하시면 쉬울, 쉬울 것 같아요. 공 앞에서 풀지 말아라. 어, 여러분들이 생각은 공 앞에서 내가 정확하게 풀 것 같지만 이 빠른 스피드와 이 빠른 이 큰 아크를 캐치하기 위해서 회전이 들어가는 순간, 그 순간 이 클럽 자체가 손이 한참 오버돼서 풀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여러분들. 공이 여기 있어요. 가운데 놨어. 이쯤이 거의 가운데겠죠? 여기서. 자, 가운데 놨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자, 이쯤에서 이 여기서 풀려고 하면은 이쯤에서부터 벌써 완만하게 들어와야 돼요.
이쯤이 되겠죠, 거의. 이쯤에서 풀어져야지 내가 회전이 됐을 때 이런 느낌으로 맞아. 여기서. 근데 이 공을 향해서 푼다라고 하면은 제가 똑같이 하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럼 이미 클럽 페이스 열려있죠. 이미 여 앞에 와서 깨달아 늦었어. 공은 이미 맞게 될 거거든요. 그때쯤. 여기서. 어. 그래서 최저점, 그 즉 여러분들이 의식해야 될 그 포지션, 최저점, 헤드가 우리가 여기를 스쳐서 가야 되는 그 최저점, 원의 최저점, 헤드의 최저점, 최저점을 생각을 한다면 지금처럼 가운데 놓고 거기를 최저점을 잡고 치는 거예요. 자, 해볼게요. 저는 저기 쪽으로 임팩을 낼게요. 음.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아서 이 임팩트가 찍어치는 느낌이 아니라 알아서 올려쳐지는 임팩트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공 하나로 벌써 세 개 다 클리어했죠, 여러분들. 자, 하나 더 쳐볼게요. 그냥 얘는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냥 공 위치가 왼쪽이다. 나는 저기에 맞춰 칠 필요가 없다. 나는 가운데 포지션을 잡고 가운데에서 셋업을 하고 여기서 머리도 가운데에 둘 거고 최저점도 가운데에다 맞출 거야 라고 생각을 해서 치는 거야, 여기서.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냥 여러분들이 임팩트가 나올 거예요. 음. 찍어치는 임팩트가 여러분들이 말했잖아요. 여기서 벗어나서 또 제가 기준을 말씀해 드리는 거야. 기준 알려드리는 거야. 그럼 또 하다가 나 여기 자, 잡았는데 또 찍, 아직도 찍어치고 뭔가 우측으로 많이 가. 그러면 더 전에 더, 더 어떻게 보면 이것보다 더 뒤쪽에서 잡아도 괜찮아. 봤을 때. 음. 그러니까 제가 레슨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기준을 잡아주고 굉장히 심플하게 가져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를 내가 나가지 말라고 해서 굳이 막 디테일하게 뭔가 막 여기 꾸기고 뭐 어떻게 하고 이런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딱 가운데 선 하나, 기준 하나 잡아놓고 여기다 모든 걸 맞춰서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음. 이거 이렇게 안 해보셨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여기서. 어. 그러니까 이 부분이 제가 왜 이거를 강조를 하냐면 무수히 많이 봐서 레슨을 하면서 무수히 많이 갖고 있는 문제점 중을 제가 통틀어서 오늘 다 말해주는 거야. 여기서. 음. 올려치는 거에 어려움 있으신 분, 슬라이스만 나시는 분, 그 다음에 찍어친다, 가파르다 뭔가 하면은 오늘 꼭 이 제가 말한 이 기준점 하나 있죠. 공 하나. 공 하나만 잡고 여러분들 세 가지 다 해볼 수 있으니까 어, 꼭 이렇게 연습하시면서 그러면은 따라서 일관성, 그리고 따라서 올려치면 임팩트가 나오겠죠? 그러면 따라서 이제 임팩트 나오면 여러분들 그때 신명나게 치면 스피드 내면 되는 거예요. 그때 여기서. 어. 근데 임팩트도 안 나오는데 신명나게 쳐버리면은 그냥 여러분도 그냥 다 터지고 공 그냥 짜장면 한 그릇 계속 버리는 거죠. 그쵸? 이렇게 여기서. 음.
오늘 알려드린 이 공 하나 레슨 꼭 기억해보면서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 드라이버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페어웨이 꼭 지킬 수 있는 드라이버 만들 수 있을 거니까 한번 꼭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상으로 박정호 프로였습니다.